안녕하세요. 이교수의 책과 사람 크리에이터 서울대학교 인류학과 이현정입니다. 작년에 우리는 클레어 키건이라는 아주 멋진 작가를 알게 되었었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클레어 키건의 이토록 사소한 것들이라는 소설을 보시면서 마음이 한편으로는 서늘해지면서도 또 뜨거워지는 그런 감동을 경험하셨나요? 빌 펄롱이라는 말수가 없고 매일같이 새벽부터 밤까지 석탄을 나르면서 성실하게 살아가는 삶이 겪는 어떠한 단호한 결심과 행동, 그러한 모습에 우리가 많은 또 감동을 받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일 빌 펄롱의 그러한 모습, 또 클레어 키건의 이토록 사소한 것들에 감동을 받으신 분이라면 오늘 제가 소개할 책도 여러분들에게 깊이 마음에 와닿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바로 데니스 존슨의 기차의 꿈이라는 작품입니다. 두 책은 묘하게 닮았습니다. 두 책의 주인공은 모두 이름 없는 정말 숱한 사람들 중에 한 명인 노동자고요. 그리고 소박하게 가정을 꾸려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아주 성실한 노동을 통해서 하루하루를 보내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두 사람의 길은 갈라집니다. 빌 펄롱이 부조리한 세상을 마주하고 아니오라고 말하면서 운명을 거스르는 용기 있는 선택을 한다면, 기차의 꿈의 주인공인 로버트 그레이어니는 혹독한 운명과 끔찍한 재난을 맞이해서 거기에 맞서서 싸우기보다는 그 운명을 순응하면서 조용히 침묵의 길을 갑니다. 펄롱이 문을 열고 나갔다면 그레이니어는 문을 닫고 어떤 침묵과 고독과 그리고 인내의 삶으로 들어갑니다. 소설은 20세기 초 미국이 급격히 산업화되는 시기를 배경으로 쓰여졌습니다. 이 책은 중편 소설이고요. 장편보다는 훨씬 더 짧은 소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소설은 전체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주인공 로버트 그레이니어의 일생을 따라갑니다. 어린 시절 고아였던 그는 기차를 타고 어떤 아이다호의 숲으로 보내지고요. 거기서 계속 나무를 베거나 아니면 철도 노동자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글래디스라는 한눈에 반한 여성과 만나서 결혼하고, 그리고 케이트라는 딸을 낳고 아주 가난하지만 평범하고 또 행복한 그러한 생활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 책 전체에서 그의 삶이 전체적으로 다루어지지만 순서대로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어떤 것이 좀 더 앞으로 나와 있고 또 뒤에 옛 이야기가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뒤섞여서 나오지만 여러분들이 이 소설을 다 읽으면 로버트가 어떻게 자라나고 그리고 생활을 했으며 마지막에 죽었는지를 다 알게 됩니다. 그는 철도 노동자로서 많은 시간을 보냈는데요. 그가 철도 노동자로 일했던 당시에 서부 개척 장면을 보여주는 부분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1일 뒤 그레이니어는 철도회사 무리와 함께 서서 그들이 만든 다리를 통해 기관차가 60피트 깊이의 협곡 위 112피트 길이의 허공을 처음으로 건너는 모습을 지켜보았다. 시어스 씨는 엔진 하나짜리 기관차 옆에 서서 행사의 시작을 알리기 위해 사연발 리볼버를 들어올렸다. 총성이 울리자 기관사가 브레이크를 풀고 뛰어내렸고 철길을 따라 아주 천천히 터벅터벅 움직여 모이강을 건너는 기차를 향해 남자들이 응원의 함성을 질러댔다. 강 건너편에서는 또 다른 남자가 기관차에 뛰어오르려고 대기 중이었다. 기차가 레일을 벗어나기 전에 기관차를 멈추는 것이 그의 임무였다. 남자들은 환호와 환성을 질러댔다. 그레이니어는 슬픈 기분이었다. 이유는 알 수 없었다. 그도 환호와 환성을 질렀다. 다리는 나중에 11마일 지름길 다리라고 불리게 되었다. 이제 협곡을 길게 둘러서 인근 고갯길을 통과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스포켄 국제철도가 11마일 길이의 철로와 침목을 돌볼 필요가 없어졌다는 뜻이었다. 11마일 지름길 다리의 경험으로 그레이니어는 또 다른 대규모 공사를 옆에서 보고 싶다는 갈망을 갖게 되었다. 수많은 남자들이 무리를 지어 숲을 크게 베어내고 도저히 지나갈 수 없는 협곡이 허공에 거대한 나무 받침대들을 짜맞춰서 커다란 구조물을 조립하는 작업. 협곡은 언제나 더 크고 더 길고 더 깊어졌다. 그레이니어는 1920년에 로빈슨 협곡다리의 수리를 거들기 위해 워싱턴주 북서부로 갔다. 그때까지 지어진 곳 중 가장 웅장한 구조물이었다. 이 구조물을 생각해낸 사람들은 깊이 208피트, 폭 804피트의 공간을 철도로 잇는 데 성공했다. 기관차 한 대와 목재를 실은 무게화차 두 대를 감당할 수 있는 철도였다. 로빈슨 협곡다리는 지은 지 거의 30년이 되어서 무섭게 흔들거렸다. 심지어 기관사조차도 기차를 몰고 그 다리를 건널 수 없을 정도였다.
그래서 반대편에서 브레이크맨이 기다리고 있다가 기차를 세웠다. 보수 작업이 끝난 뒤 그레이니어는 심슨 컴퍼니를 따라 숲으로 더 높이 올라가 목재를 밖으로 운반한 일을 했다. 통나무를 깔아서 만든 짧은 길들로 이어진 도로망이 그 일대 사방에 퍼져 있었다. 철로는 숲 밖으로 목재를 실어갈 때만 사용되었다. 그레이니어는 40여 명의 남자들과 함께 말 6마리가 끄는 수레에 통나무를 싣고 기차가 도착하는 지점에 케이블이 닿는 범위까지 운반하는 일을 맡았다. 기차가 도착하는 지점에는 대장이 당나귀라고 부르는 거대한 엔진이 웅크리고 있었다. 거대한 무쇠 드럼통 두 개를 붙여놓은 모양의 이 엔진에서 한쪽 드럼통은 케이블을 풀어내고 다른 한쪽은 케이블을 감아들이면서 통나무를 끌어가는 한편 동시에 고리를 반대편으로 보내주면 그쪽의 초커가 다음 통나무를 고리에 끼웠다. 이 엔진은 나무를 태우는 구식 증기 엔진으로 쿵쿵, 웅웅, 끙끙거리는 소리와 함께 증기를 폭포처럼 쏟아냈다. 길을 오가는 말들은 마치 침묵 속에서 거대하게 움직이는 것 같았다. 증기 소리와 기계 소리에 그들이 내는 소리가 모두 지워진 탓이었다. 통나무들은 무게화차에 실려 엄청나게 깊은 로빈슨 협곡의 허공을 건너서 산을 내려갔다. 미국 대륙의 모든 철도와 이어지는 지점으로. 네, 제가 읽은 부분은 1917년 당시에 미국의 서부 개척 역사의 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장면인데요. 그러니까 협곡을 가로질러서 철도를 놓고 또 증기 엔진을 사용해서 엄청나게 커다란 통나무들을 운반을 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우리에게는 어찌 보면 조금 낯선 장면일 수 있는데요. 이러한 서부 개척의 장면을 이 책에서는 앞부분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1920년 로버트가 38살 때 엄청난 일이 벌어집니다. 그가 일터에 나간 사이에 거대한 산불이 그의 집을 덮치게 됩니다. 그의 집뿐 아니라 그의 마을이 모두 산불에 집어삼켜지고 말죠. 그는 서둘러서 이리저리 다 뒤지지만 어찌된 일인지 아내와 딸은 시신조차 찾을 수 없이 완전히 사라져버렸고 그의 집터는 잿더미로 화했습니다. 삶의 의미를 완전히 잃어버린 로버트 그레이니어. 그는 바로 불타버린 그 집터에 오두막을 짓고 혼자서 살아갑니다. 가끔 개를 키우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는 사람들도 그다지 많이 만나지 않고 혼자서 그 집터에서 외롭게 살아가는데요. 이때부터 소설은 현실과 환상의 경계를 넘나들면서 전개가 됩니다. 그는 어느 날 늑대와 함께 살고 있는 어린 소녀가 집을 방문하자 혹시 그 늑대 소녀가 자신이 잃어버린 케이트가 아닌가 하고 생각하기도 하고요. 그 늑대 소녀의 다친 발에 부목을 대주기도 합니다. 또 한편으로 그는 꿈속에서 그의 아내 글래디스의 환영을 마주하기도 합니다. 이 소설은 읽어가면서 어디가 환영인지 어디가 현실인지 구분이 모호합니다. 하지만 그의 환영은 또한 그의 현실이기도 하고 그의 현실은 어찌 보면 환영처럼 굉장히 황량합니다. 제가 또 한 부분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혼한 지 4년도 되지 않아 홀아비가 된 그레이니어는 옛날 집이 있던 자리 아래쪽의 강가 움막에서 살았다. 밤이 깊은 뒤에도 최대한 모닥불을 살려놓았고 동이 틀 때까지 잠들지 못하는 날도 많았다. 그는 꿈이 무서웠다. 처음에는 글래디스와 케이트가 꿈에 나왔지만 나중에는 글래디스만 나왔다. 그렇게 혼자 침묵 속에서 두어 달을 보낸 뒤에는 꿈에 모닥불만 나왔다. 잠들기 전에 그랬던 것처럼 모닥불을 보살피는 모습, 그가 부지깽이로 사용하는 불탄 솔가지와 손이 검은 실루엣으로만 보일 뿐이었다. 그러다 아침에 일어나서 솔가지 끄트머리와 재만 남아있는 것을 보고는 깜짝 놀라곤 했다. 꿈에서 밤새 모닥불이 타는 모습을 지켜본 탓이었다. 3년이 더 흐른 후 그는 옛날 집이 있던 바로 그 자리에 지은 두 번째 오두막에 살고 있었다. 이제는 밤에 잠도 잘 잤고 꿈에 기차를 자주 보았다. 특히 자주 나오는 기차가 있었는데 그는 석탄 연기 냄새를 맡으며 그 기차에 타고 있었다. 세상이 휙휙 지나갔다. 그러다 어느 순간 그는 그 세상 속에 서 있고 기차 소리가 점점 멀어졌다. 이런 장면이 어렴풋이 친숙한 것을 보고 그는 어린 시절의 기억임을 알아차렸다. 때로 자다가 깨어보면 스포켄 국제철도의 기차가 희미하게 계곡을 올라가는 소리가 들렸다. 그가 꿈에서 들은 소리가 그것이었다. 새로 지은 오두막에서 두 번째로 보내는 겨울 12월의 어느 날 잠든 그를 깨운 것도 바로 그런 꿈이었다. 기차는 소리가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북쪽으로 계속 달려갔다. 꿈속의 다른 세상에서 다시 아이로 돌아가는 것이 무서웠기 때문에 그는 다시 잠들 수 없었다. 그래서 어둠 속에서 오두막 여기저기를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이제는 집에 지붕도 제대로 얹고 창문도 달고 긴 의자 두 개와 탁자 하나도 들여놓고 몸이 불룩한 스토브도 하나 갖추고 있었다. 그는 빨간 개와 함께 여전히 바닥의 밀집 침상에서 잤지만 그래도 옛날 글래디스와 케이트가 있을 때만큼 집다운 분위기가 났다. 어쩌면 그가 지금 이 어둠 속에서 악몽을 꾸고 일어난 뒤 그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글래디스의 영혼이 그에게 불려왔는지도 모른다. 그녀가 모습을 드러내기 전 긴 시간 동안 그는 그녀가 이리저리 움직이는 것을 느꼈다. 눈을 감고 있어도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빛을 맞고선 누군가의 형태를 느끼듯이 그녀의 존재를 분명히 감지할 수 있었다. 그는 옆에 몸을 쭉 뻗고 누워있는 개의 몸에 오른손을 올려놓았다. 개는 짖지도 않고 으르렁거리지도 않았지만 유령이 모습을 점점 드러내기 시작하자 녀석의 등에서 털이 빳빳하게 곤두섰다. 처음에 유령은 흔들리는 빛처럼 꺼지기 직전인 촛불처럼 보일 뿐이었지만 곧 여자의 형상을 갖췄다. 희미하게 반짝이는 그녀의 빛이 흔들렸다. 그녀의 주위에서는 그림자들이 가늘게 떨렸다. 다른 누구도 아닌 글래디스가 활동사진 속 사람처럼 가물가물 가짜 모습으로 서 있었다. 글래디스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널리 퍼뜨렸다. 그녀는 딸을 찾을 수 없어 슬퍼하고 있었다. 아이가 없으면 예수님의 품에서 잠들 수도 없고 아브라함의 가슴에서 쉴 수도 없었다. 그녀의 딸은 영혼들의 세계로 넘어오지 못하고 여기 산 사람들의 세상에서 머뭇거리고 있었다. 불타는 숲에 혼자 남은 아이였다. 하지만 이제 숲은 불타고 있지 않다고 그가 그녀에게 말했다. 글래디스는 그의 말을 듣지 못했다. 그의 눈앞에서 그녀는 자신의 생의 마지막 순간을 다시 겪고 있었다. 숲은 불타고 그녀는 1분 안에 아기와 물건 몇 가지를 챙겨 오두막에서 도망쳐야 했다. 불길이 연기를 뿜으며 능선을 타고 내려왔다. 그녀는 급히 쓸어 담은 물건들이 점점 가치 없게 보여서 옷과 귀중품을 던져버리고는 열기에 쫓겨 강가로 향했다. 절벽 가장자리에서 그녀가 품에 안고 있는 것은 성경책과 빨간 초콜릿 상자뿐이었다. 그녀는 팔꿈치로 물건들을 몸에 딱 붙이고 있었다. 아기는 양손으로 그녀의 가슴에 달라붙었다. 그녀는 허리를 숙여 초콜릿 상자와 무거운 성경책을 발치에 떨어뜨리고 아기를 앞치마 안쪽에 묶었다. 그러고는 다시 두 물건을 집어들었다. 하지만 바위 절벽을 내려가는 동안 한 손으로 몸을 지탱해야 했기 때문에 그녀는 초콜릿 대신 성경책을 던져버렸다. 만물의 아버지인 하느님에게 무심하다는 사실을 이렇게 드러낸 것이 그녀의 패착이었다. 수면까지 20피트가 남았을 때 그녀의 발길에 돌멩이가 하나 채어 날아갔다. 그리고 심장이 한번 뛰기도 전에 그녀는 아래쪽 바위에 부딪혀 허리가 부러졌다. 감각을 모두 잃어버린 다리가 움직이려 하지 않았다. 그녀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보디스의 매듭을 뜯어 아이가 자유로이 기어나갈 수 있게 하는 것뿐이었다.
물이 글래디스를 어루만졌으나 곧 그 부드러운 힘으로 그녀를 들어올려 데려가 버렸다. 그녀는 물에 빠졌다. 아기는 밀려왔던 강물이 남기고 간 웅덩이와 바위들 사이에 흩어진 초콜릿을 하나씩 주었다. 수면 위로 튀어나온 80피트 길이의 가문비나무가 속까지 완전히 타서 협곡으로 떨어졌다. 불길에 휩싸인 초록색 비늘 이파리 뒤로 연기가 꼬리처럼 늘어진 것이 불꽃으로 그려낸 뱀 같았다. 불타는 이파리들이 강물에 떨어지면서 씩씩 소리를 냈다. 글래디스는 이 모든 것 옆을 떠갔다. 이제는 물속이 아니라 공중에 있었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것을 볼 수 있었다. 그는 세상과 단절된 채 살아가지만 세상은 그와 상관없이 계속 변해갑니다. 그는 중국인 노동자가 겪는 인종차별의 모습을 목격하게 되고요. 또 하늘을 나는 비행기를 직접 보기도 합니다. 라디오가 보급되고 엘비스 프레슬리의 노래가 나오는 1960년대까지 그는 살아남습니다. 1968년 그는 극장에서 쇼를 보다가 잠시 발작을 일으키기도 하고 그리고 아주 조용히 생을 마감합니다. 소설의 마지막은 기차의 경적소리, 늑대의 울음소리와 같은 원초적인 소리로 마무리되면서 그레이니어가 자연으로 돌아갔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 책은 2012년 퓰리처상의 후보작이었지만 당선작이 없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이 책을 매우 좋아했지만 이 책이 중편소설이고 장편소설이 갖고 있는 깊이나 무게감이 덜하다는 이유로 결국 당선을 시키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무엇보다 이 소설이 갖고 있는 매력 중 하나는 이른바 미국 사회에서 서부 개척의 신화를 이 소설은 산산이 무너뜨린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서부 개척이라고 하면 카우보이의 모습이라든지 어떤 금광의 발견이라든지 갑자기 성공하는 그러한 사람들의 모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흔히 떠올릴 수 있고 서부 영화의 많은 소재가 되기도 했었죠. 하지만 실제로 그러한 화려함 뒤에는 이 소설에서 나타나는 것 같은 이름 없는 많은 노동자들의 피와 땀, 또 중국인들의 차별받고 억압받는 삶, 많은 이들의 가난과 당시의 재난들, 이런 것들이 있었다는 것을 이 소설은 묵묵하게 보여줍니다. 또 서부 영화에서 자연이라는 것은 인간이 정복해내는 어떤 그러한 대상으로 등장을 합니다. 하지만 이 소설에서 자연은 그렇게 인간이 정복할 수 있는 그런 만만한 대상이 아닙니다. 그레이니어가 잃어버린 글래디스와 케이트처럼 결국 이들을 산불의 힘 때문에 잃어버리게 되는데요.
자연이라는 것은 어찌 보면은 정말 무서운 힘일 수도 있고, 또 그렇지만 그레이니어가 계속 의존해서 살아가야 되는 그런 우리와 함께 있는 그러한 존재이기도 합니다. 이 소설의 또 다른 매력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환상과 현실이 혼합되어 있는 방식의 서술입니다. 꿈이라든지 인디언들의 소리라든지 그리고 다양한 환상적인 장면들이 소설 중간중간에 섞여 있고요. 그러나 이것이 단순히 어떤 판타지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읽으면서 오히려 로버트 그레이니어가 가지고 있는 고독, 슬픔, 그리움 이런 것들이 형상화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어떤 환상적인 장면들, 어떤 환각들, 그리고 꿈의 장면들이 오히려 전체적으로 잘 어우러져서 로버트 그레이니어가 어떠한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그리고 그의 삶을 우리가 함께 옆에서 지켜보는 듯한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네, 오늘은 기차의 꿈 데니스 존슨의 소설을 소개를 해봤는데요. 이 기차의 꿈, 원제로는 Train Dreams인데요. 이것이 무엇을 뜻하는지는 여러분들 각자 좀 다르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레이니어가 처음부터 이제 기차를 타고 아이다호의 한 숲으로 왔고, 그 기차라는 것이 상징하는 어떤 미국의 서부 개척의 역사, 그리고 발전과 진보 등을 상징하지만 마치 그 뒤에 있는 어떤 잠시 몽환적인 상황 속에 빠져드는 그러한 쪽잠처럼 그레이니어의 삶은 꿈처럼 모호하고 또 어떤 면에서는 덧없음을 상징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오늘 영상 좋으셨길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